안녕하세요. 시댁이야기 라디오입니다. 결혼한 제 누나가 맞으면서 살고 있었습니다. 라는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막상 사연을 써보내려니 너무 부끄럽고 수치스럽지만 제 친누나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저는 스물일곱 살이며 저희 누나는 서른 살로 결혼한 지 일 년이 조금 넘었고 남편은 서른두 살입니다. 남자는 여자보다 남자가 봤을 때 더 잘 알아본다고 하는데 결혼 전부터 저희 가족에게 소개를 시켜줬을 때부터 뭔가 제 마음에는 들지 않았습니다. 겉으로는 좋아 보였으나 속에 무언가 감추고 있는 듯한 느낌을 받았거든요. 하지만 만나는 당사자들이 서로 좋다니 제가 참견할 일이 아니다 싶어서 아무 말 하지 않았고 지금은 그렇게 방관한 제가 너무나도 후회스럽고 죄책감에 힘이 듭니다. 이 일을 제가 알기 전까지 얼마나 힘이 들었을까요? 결혼도 정식적으로 한 게 아니라 혼전임신으로 하게 된 막무가내식의 결혼이었습니다. 저희 부모님은 아이를 지워라고 할 수도 없는 노릇이라 결혼을 허락하셨고 솔직히 혼전임신이 요새는 흔히 있는 일이라서 저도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서로 많이 사랑하나 보다 생각하고 결혼을 축복했습니다. 하지만 결혼 후에 제가 누나 집에 한번 놀러 갈 때마다 살이 점점 빠지고 있는 모습을 보고 결혼 생활이 많이 힘들구나 싶더라고요. 그래서 한날은 누나에게 직접 무슨 일이 있는 거냐며 요즘 누나 보면 옛날 같지 않다면서 얘기한 적이 있는데 저에게 뭔가 숨기는 듯한 느낌을 주며 아무 일 없다고 말하는 누나를 그저 믿고 여태껏 방관했습니다. 어릴 적부터 저희 누나와 엄청 친하게 지내온 탓에 평소에 연락도 많이 하고 얼굴도 자주 보고 하는 편인데 어느 날 누나의 입술이 터져 있는 걸 보고는 왜 터져 있나 물어보니 피곤해서 터졌다고 하는데 그게 아닌 것 같더라고요. 피곤해서 찢어진 것과 다르게 분명 맞아서 생긴 흔적이라 생각했고 나한테만 솔직하게 말하라며 설득을 했지만 무슨 생각하는 거냐며 말하는데 더 이상 못 물어봤습니다. 누나 집에 놀러를 가든 연락을 하든 항상 매형은 집에 없었고 일이 끝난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늦게 들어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따로 매형에게 전화해서 저희 누나 최근에 보니까 피곤해서 입술까지 터졌더라고 하며 신경 좀 써달라고 말했더니 저더러 신경 쓰지 말라며 자기가 더 신경을 써보겠다 하길래 의심을 하지 않았습니다. 시간이 지나서 또 누나의 생일이라 서프라이즈로 저녁에 치킨과 케이크를 사들고 놀러 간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누나의 생일날에도 매형은 볼 수 없었고 누나 혼자 덩그러니 집에서 배가 부른 상태로 살림을 하고 있는데 어찌나 안쓰럽던지 너무 열이 받아서 왜 이러고 사는 거냐 따졌는데 일이 바빠서 그런다며 감싸주더라고요. 그렇게 저는 곧장 매형에게 전화를 걸었고 어디 계시냐고 물어보니 친구들과 모임을 가지고 있다 하는데 참았던 화가 터지면서 오늘 누나 생일인 거 아시냐며 저번에 전화로 신경 좀 써달라 했던 거 벌써 잊으셨냐고 말하니 매형이 하는 말이 아 맞다. 오늘이 생일이었구나. 아유 결혼해서 살다 보면 바빠서 까먹을 수도 있지 뭘 그렇게 화를 내. 내일이라도 당장 챙겨줄 테니 신경 쓰지 마 처남. 이라고 하는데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대답인가요? 그래서 저는 더 화가 나서 아니 형님, 그 모임이 그렇게 중요해요? 미안하다 하고 나와서 지금 오셔도 되는 일 아닌가요? 제가 동생이라서 이러는 게 아니라 부부라면 적어도 지킬 건 지켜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틀렸나요? 라고 했더니 처남 말이 좀 심하네. 까먹었다 했잖아 까먹었다고. 그리고 부부 일에 끼어드는 것도 선 넘는 행동인 거 알아? 챙겨준다 했으니까 적당히 하고 끊자 하는데 제가 사람을 잘 본 게 맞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렇게 전화를 끊고 누나에게 결혼하고 후회 없냐 물었더니 아무 말 안 하고 있는데 진짜 마음이 아팠습니다. 더 이상 물어보면 누나가 난처해할 것 같아서 참고 저 혼자라도 축하해주고 옛날 얘기도 하면서 놀았습니다. 오랜만에 누나가 웃는 모습을 보니 마음이 찡했지만 저라도 조금 더 신경을 써야 할 것 같다는 생각을 했고 그렇게 장난도 치고 하는데 팔뚝에 파랗게 멍이 들어있는 모습을 보았고 그 순간 눈이 돌아갔습니다. 팔뚝에 파란 멍은 뭐냐고 물어보니 어디 박았다고 하는데 절대 박아서 나올 수 없는 멍이었고 크기도 엄청났어요. 사실대로 말 안 하면 내가 어떻게 하는지 보라며 말했더니 제발 무리하지 말라고 부탁하는데 정말 미치겠더라고요. 그렇게 저는 누나 집에서 나와 집으로 돌아가서 곰곰이 생각을 하게 되었고 누나가 저렇게 된 건 무조건 매형의 잘못이라고 확신했습니다. 누나가 평소에 워낙 착하고 자기보다 남을 배려하는 성격이라 말하지 않았던 거예요. 그렇게 저는 알아낼 방법을 생각했고 인형 안에 녹음기가 들어있는 것을 선물로 줘서 직접 알아내야겠다 생각했죠. 다음날 아침 일찍 사서 누나 집으로 갔더니 매형은 당연히 없었고 챙겨주기는 개뿔, 그냥 누나 혼자 사는 줄 알겠네요. 그렇게 어제 선물로 못 챙겨왔다며 주고는 딱 삼 일이 지나 맥주 한잔하자며 슬쩍 놀러가서 녹음기를 빼왔습니다. 녹음기를 가지고 집으로 돌아와 정말 떨리는 마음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조금도 빠짐없이 들어봤습니다.
사연으로 설명을 해드린다고 매형으로 불렀지만 감정이 이입되다 보니 제가 부르고 싶은 대로 부르겠습니다. 그렇게 녹음을 확인하고 있는 도중에 남자의 목소리로 욕하는 게 들렸고 당연히 저희 누나에게 하는 것이었죠. 주먹을 꽉 쥐며 당장 찾아가서 패죽이고 싶었지만 조금 더 들어보고 판단을 하기로 했지만 끝도 없이 욕을 하고 심지어 누나가 우는 소리까지 들리는데 거기다 대고 욕을 하고 물건을 던지는 소리에 놀라 비명까지 나더군요. 아무리 저희 누나가 집에서 잘못을 했더라도 부부 사이에 아니 인간 사이의 폭력은 허용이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짐승만, 그런데 그 짐승만도 못한 인간은 저희 누나에게 폭언과 폭력을 일삼고 있었고 뒷부분에서는 때리는 소리도 작게 들렸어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고 녹음기를 가지고 당장 누나 집에 찾아갔더니 늦은 시간이라 그런지 그 인간도 같이 있었고 저는 녹음기를 켜고 본인이 저희 누나에게 어떤 짓을 했는지 들려줬습니다. 둘 다 말없이 듣고 있더라고요. 그렇게 저는 왜 우리 누나를 때리고 욕하고 했냐며 이런 짓 하려고 결혼한 거냐고 말하니 저희 누나가 답답한 행동을 하고 일하고 왔는데 잔소리가 너무 심하다며 씨알도 안 먹힐 말을 하더라고요. 아무리 누나가 잘못을 했다 해도 폭력이 말이 되냐며 했더니 누나를 가리키며 전현이 성질나게 하잖아 하는데 안 그래도 눈이 돌아가 있었지만 그냥 말 끝나기 무섭게 저는 그 인간을 수도 없이 때렸습니다. 미친 듯이 이성을 잃고 죽일 정도로 때리고 있는데 누나가 울면서 저를 뜯어 말리더군요. 그제서야 어느 정도 정신을 차렸고 그 인간은 얼굴에서 피가 줄줄 흐르고 있는 상태로 저를 폭행으로 고소하겠다며 일어나서 나가는 거예요. 방귀 낀 놈이 성낸다더니 하는 짓이 구질구질하더라고요. 그렇게 누나는 한없이 울었고 저는 도대체 왜 참고 살았냐 물어보니 뱃속에 아이도 있고 아빠 없는 아이로 만들고 싶지도 않고 언젠가는 괜찮아질 거라 생각했다고 하네요. 누나는 너무 미련하고 바보 같다면서 뒤처리 내가 알아서 다 할 테니 당장 짐 싸서 친정으로 들어가라고 했고 저는 다음날 누나를 데리고 이혼 절차와 폭행 등 할 수 있는 모든 법적 대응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연락이 오더군요. 아니 처남, 사람 때려놓고 나는 고소도 안 하고 있는데 정도 없지. 쉽게 쉽게 처리하자 라며 말하는 짐승에게 입 닥치고 네가 우리 누나한테 한 짓거리들 내가 꼭 갚아줄 테니까 너도 나 고소해. 나도 벌 받을 테니까 라고 말하고 그냥 끊어버렸습니다. 저는 제가 때린 것들 벌 받을 준비가 되어 있었고 그 정도는 저희 누나가 받은 상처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라 생각했습니다. 오히려 누나가 없었다면 그 자리에서 패 죽였을 거예요.
누나는 자기 때문에 미안하다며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모르겠다 하는데 저희 누나가 너무 불쌍합니다. 정말 동생으로서가 아니라 못남점 하나 없는 저희 누나가 왜 이런 시련을 겪어야 하는지 도저히 납득이 되질 않네요. 그 인간은 벌금과 징역까지 살게 되었고 저 또한 당연히 벌금을 냈습니다. 그쯤이야 대수롭지 않았고 속이 그나마 후련하더라고요. 앞으로는 남자가 생기면 저에게 꼭 허락을 맡으라고 했습니다. 이제는 제가 보고 판단해야겠어요. 바보같이 착한 저희 누나가 앞으로는 행복할 수 있도록 함께 빌어주세요. 남한테 싫은 소리 한번 못 해보고 살아온 사람입니다. 사연을 들어주신 분들께서도 앞으로 행복만 가득하시길 빌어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사연이 너무 안타깝네요. 그래도 동생분이 누나분께 관심이 많으셔서 그나마 빨리 상황을 알아내고 해결해서 천만 다행입니다. 앞으로 누나분께서는 행복만 가득하셔서 받으신 상처가 하루빨리 아무셨으면 좋겠네요. 오늘도 사연을 보내주셔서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많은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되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